서울의 어느 공원. 말도 안 되는 크기의 괴물이 나타났다가 순식간에 사라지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 후 이십오 년간 한 번도 모습을 드러낸 적이 없기 때문에 모두의 머릿속에서 잊혀져 갔죠. 도시에서 생활하다가 고향으로 돌아온 글로리아는 알코올 중독자 친구들과 함께 밤새 술을 처먹고 집에 돌아갑니다.
It's completely
가자마자 뻗어서 꿀잠을 자고 일어나는데 친구한테 걸려온 뚱딴지 같은 전화.
What? The internet.
서울에 거대 괴물이 나타나서 초토화되었다는 영화 같은 이야기였죠.
Hoax.
엄청난 충격을 받았지만 오천 마일 이상 떨어진 한국에서 벌어진 일이었기에 여느 날처럼 다시 술을 먹고 필름이 끊겨버립니다. 이번엔 놀이터 앞에서 잠이 들었죠. 아침이 되었지만 여전히 취한 상태. 헤어진 남자친구한테 전화 걸어서 이불킥을 장전합니다. 그 상태로 집에 돌아가서 한숨 더 자고 일어나는데 티비를 설치해주러 온 친구가 서울에 괴물이 또 나타났다는 소식을 전해줍니다.
It attacked Seoul again.
그런데 티비에 보이는 괴물의 행동이 너무나 익숙합니다. 글적글적. 아침에 통화를 할 때 정수리를 긁던 자신의 모습과 너무나 똑같았죠. 게다가 짐을 어깨에 짊어지고 오던 행동까지 똑같습니다. 이 두 행동이 발생했던 것은 집 앞 놀이터. 괴물의 행동과 자신의 행동을 비교해 본 뒤에 자신이 놀이터에 들어가면 괴물이 한강 앞에 나타나고 놀이터에서 나가면 괴물이 사라진다는 것을 추리해 봅니다. 그날 저녁 뉴스에 나온 서울의 심각한 피해 상황을 본 뒤 마음은 더욱 심란해졌죠. 결국 확실하게 확인해보기 위해서 그날 아침 놀이터에 들어가 특이한 행동을 해봅니다. 저요. 그렇게 집에 돌아와 뉴스를 켜보니 조금 전 자신의 행동과 똑같은 짓을 하고 있는 괴물이 있었죠. 엄청난 충격에 사색이 되지만 알코올 중독자답게 그날도 어김없이 술을 마시러 갑니다. 그리곤 잔뜩 취해 친구들에게 고백을 하려 하죠.
I need to tell you guys something.
말로 하면 어차피 안 믿을 게 뻔하니 놀이터로 데려갑니다. 그 다음 라이브 뉴스를 키라고 한 뒤 놀이터에 들어가고
Holy shit, <laughs> Gloria, you gotta see this.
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What is it doing?
It's dancing.
It's dancing like...
What the? Okay, how?
그런데 헬기가 괴물의 복부에 미사일을 쏘자
What the?
실제로 글로리아의 배도 따갑습니다.
Ow.
잔뜩 취한 글로리아는 자신을 쏜다는 말을 듣고는 허공에다 주먹질을 해버리고 서울에서의 결과는 하지만 곧이어 발생한 더 끔찍한 사건. 다음날 수백 명의 사람이 사망했다는 소식을 접합니다. 게다가 자신을 따라서 놀이터로 들어왔던 친구도 거대 로봇으로 서울에 나타났죠.
Pretty sure that's me.
도무지 뭐가 뭔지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이제 더 이상 나타나지 않겠다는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 한국말을 메모해 다시 놀이터로 갑니다.
Yeah, yeah, you're there.
사람들에게 비키라는 손짓을 한 뒤 준비해온 메시지를 남깁니다.
I'm sorry. It was a mistake. It won't happen again.
It's a good monster.
이제 더 이상 놀이터 근처로 가지만 않으면 되기에 안심하고 술을 마시는데, 문제는 거대 로봇으로 등장했던 알코올 중독 친구놈이 그만 만취해서 놀이터에서 장난을 치고 있습니다.
Oscar! What are you doing?
Gloria!
Are you out of your mind?
Not hurting anyone, okay? We already checked. We're not fucking idiots.
사람이 없다고 괜찮다고 지껄이더니
Oh, come on. You're the one that killed a shitload of people, not me. Spare me the lectures.
팩트로 뼈를 갈깁니다. 결국 글로리아는 다시 한번 놀이터로 들어가게 되고,
Get out.
I don't fucking want to.
그럼 쳐맞아야지. 서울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영화 콜로설은 나와 행동을 똑같이 하는 거대 괴물이 도심 한복판에 나타난다는 B급 괴수 영화입니다. B급 영화답게 초반에는 가볍고 황당한 웃음 포인트들로 전개되지만 후반부로 갈수록 갑자기 스릴러물로 빙의하면서 이도저도 아닌 어중간한 영화가 되어버렸다고 생각하는데요. 솔직히 개봉 예정작이었으면 절대 추천 못 드렸을 것 같지만 브이오디로는 그래도 한 번쯤 볼만한 나름 소재는 재밌는 그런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지무비였습니다.